민숙이 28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, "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이르라." "내 헌물, 내 음식인 화제물, 내 향기로운 것은 너희가 그 정한 시기에 삼가내게 바칠 지니라또 그들에게 이르라. 너희가 여호와께 드릴 화제는 이러하니 1년 되고 흠없는 순양을 매일 두 마리씩 상번제로 드리되 어린 양한 마리는 아침에 드리고 어린 양한 마리는 해질 때에 드릴 것이요또 고운 가루 10분의 1 /10 에바에 빠는 기름 4분의 1 흰을 섞어서 소제로 드릴 것이니 이는 신의산에서 정한 상관제로서 여호와께 드리는 향기로운 화제며 또그 전제는 어린양 한 마리에 사분의 일 흰을 드리되 거룩한 곳에서 여호와께 독주의 전제를 부어 드릴 것이며 해질 때에 있는 두 번째 어린양을 드리되 아침에 드린 소제와 전제와 같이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로 드릴 것이라 안식일에는 일년 되고 흠 없는 순양 두 마리와 고운 가루 0 분의 2에 기름 섞은 소제와 그 전제를 드릴 것이니 이는 상번제와 그 전제 외에 매 안식일의 번제니라. 초하루에 는 수송아지 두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, 일년 되고 흠없는 순양 일곱 마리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되, 매 수송아지에는 고운가로 10분의 3에 기름 섞은 소재와 순양 한 마리에는 고운가로 10분의 2에 기름 섞은 소재와, 매 어린 양이는 고운 가루 10분의 1에 기름 섞은 소재를 향기로운 번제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며, 그 전제는 수송아지한 마리에 포도주 반흰니요 순양 한 마리에 3분의 1흰니요 어린 양한 마리에 4분의 1흰니니 이는 1년 중 매월 초하루의 번제며 또 상번제와 그 전제 외에 순념소 한 마리를 속제제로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라 첫째 달 열넷째 날은 여호와를 위하여 지킬 유월절이며 또그달 열다섯째 날부터는 명절이니 이랫 동안 무교병을 먹을 것이며 그 첫날에는 성애로 모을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수성아지 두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련된 순양 일곱 마리를 다 흠없는 것으로 여우와께 화제를 들여 번제가 되게 할 것이며 그 소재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하지한 마리에는 십분의 삼이요 순냥 한 마리에는 십분의 일을 드리 고 어린양 일곱배는 어린양 한 마리 마다 십분의 일을 들을 것이며 또 너희를 속죄하기 위하여 순염소한 마리로 속죄제를 드리 되 아침의 번제 곧 상번제 외에 그것들을 드릴 것이니라 너희는 이 순서대로 일렛 동안 매일 여우와께 향기로운 화제의 음식을 드리되 상번제와 그 전제 외에 드릴 것이며 일곱째 날에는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니라 칠칠절 처음 익은 열매를 드리는 날에 너희가 여호와께 새 소재를 드릴 때에도 성에로 모일 것이요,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, 수송아지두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된 순양 일곱 마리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를 드릴 것이며, 그 소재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, 수송아지 한 마리마다 10분의 3이요. 순양 한 마리에는 10분의 2이요. 어린 양 일곱 마리에는 어린 양한 마리마다 10분의 1을 드릴 것이며 또 너희를 속죄하기 위하여 순념소한 마리를 드리되 너희는 다 흠없는 것으로 상번제와 그 소제와 전제 외에 그것들을 드릴 것이니라 아멘.